안녕하십니까. 종합실담학개론 저자 고우석입니다. 이번 시간은 이 노걸대언의 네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황금색 글씨의 이 노걸대언와 또 하얀색 글씨의 중간 노걸대언을 잘 봐 주십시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이 한자의 발음이 화음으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중국음의 첫 번째가 이상음과 현실음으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저가 이렇게 저와 저로 이상과 현실음이 같습니다. 그리고 개는 거로 이렇게 이상음과 현실음이 같이 표기되었습니다. 그리고 화는 호와 호로 이렇게 이상음과 현실음이 표기가 됐습니다. 그리고 반은 이렇게 뻔과 번으로 이상음과 현실음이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편은 이렇게 변과 이 변으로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시는 이렇게 스와 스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자, 중간 노걸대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저는 저와 저로 표기가 같습니다. 그리고 개는 거와 거로 표기가 같습니다. 그리고 붕은 이렇게 빙과 풍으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는 이와 이로 이렇게 아래쪽에 표기가 이렇게 다르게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취는 이렇게 찌와 지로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시는 이렇게 시와 시로, 타는 터와 타로 이렇게 이 이상음과 현실음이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벗이 곧 기니라고 됐습니다. 이 벗이 곧 이 근이, 이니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중간 노걸대언을 보면은 이 벗이 곧 기니. 그래서 이 소리 나는 건 똑같은데 여기에 곧의 표기가 이렇게 디귿과 시읒의 차이가 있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이 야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노걸대언에서는 야를 이렇게 여와 여로 이렇게 이 이상음과 현실음이 같습니다. 그리고 레는 이렇게 레와 레로 발음은 이제 비슷한데 이렇게 표기가 다릅니다. 그리고 제는 이렇게 째와 채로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도는 이렇게 뜨와 투우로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중간 노걸대언을 보면은 작으로 표기가 됐습니다. 그래서 짜와 조로 표기가 됐습니다. 아는 이렇게 이와 을로 표기가 됐습니다. 이가 아마 이에 아까 시옷 발음해서 잇 이렇게 하고 을 발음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개는 거와 거로 똑같습니다. 그리고 제는 째와 채로, 도는 이렇게 다와 다오로 표기가 됐습니다. 그리고 레는 레와 레로 이 소리는 비슷한데 이 표기가 약간 다릅니다. 그리고 이 료는 이렇게 여와 야오로 이렇게 이 이상음과 현실음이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갓 오니라 됐습니다. 이제 갓 왔다는 소리입니다. 그래서 이 어제 갓 오니라입니다. 그래서 어제 이 갓 왔다는 소리입니다. 그래서 어제 막 왔다는 소리입니다. 그래서 어제 갓 오니라 해서 어제 갓 오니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노걸단을 보도겠습니다. 그래서 이 니는 이렇게 니와 니로 우리의 발음과 똑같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렇게 저와 저로 표기가 됐습니다. 월은 이렇게 여와 여로 발음은 같은데 아래쪽에 표기가 약간 다릅니다. 그리고 지는 이렇게 찐과 진으로 표기가 됐습니다. 그리고 이 두는 뜨와 투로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중간 노걸대언을 보면은 이렇게 니는 내와 니로 표기가 됐습니다. 저는 저와 저로 표기가 되어 같습니다. 그리고 개는 거와 거로 표기가 같습니다. 그리고 월은 이렇게 여와 이 여로 아래쪽에 표기가 약간 다릅니다. 그리고 이렇게 저는 이렇게 대와 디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내 이달 금음계라고 됐습니다. 니가 이달 금음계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내 이달 금음계로 이렇게 이 중간 노골대 언어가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따로 이제 이 노골대 언어나 이 중간 이 노골대 언어의 표기가 여기가 이제 그 몸과 그 몸으로 약간 표기가 다릅니다. 그래서 잘 봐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이 노골대 언어입니다. 도가 이렇게 다와 다오로 표기가 되었습니다. 적은 디와 디로 발음은 같은데 여기 아래쪽에 표기가 다릅니다. 그리고 이 북은 비와 버로 표기가 됐습니다. 그리고 경은 긴과 긴으로 표기가 같습니다. 그리고 마는 이렇게 마와 마로 이렇게 이 이상음과 현실음의 표기가 같습니다. 그리고 자, 이 중간 노걸단을 보겠습니다. 그래서 능입니다. 그래서 이 닝과 이렇게 능으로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도는 다와 다오로 이렇게 표기가 다릅니다. 그리고 북은 비와 버로 표기가 됐습니다. 경은 긴과 징으로 표기가 되었습니다. 마는 뭐와 마로 이렇게 이상음과 현실음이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북경에 갈까라고 됐습니다. 네가 이달 금음께 북경에 갈까라고 하는 물어보는 겁니다. 그래서 이 중간 노걸대언을 보면은 이 능이 북경 갈까라고 됐습니다. 내 이달 금음기 능이 북경 갈까라고 되어 있습니다. 잘 봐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이 노걸대 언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는 이렇게 다와 다오로 표기가 됐습니다. 불은 이렇게 부와 부로 발음은 같은데 표기가 아래쪽에 표기가 다릅니다. 그리고 득은 이렇게 디와 더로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가디 모달가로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중간 노골단을 보면은 이렇게 이 도는 다와 다오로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불은 이렇게 부와 부로, 득은 디와 더로 해서 가지 못할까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위에는 이제 가디, 가지 이렇게 표기가 약간 다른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네가 이달 금음계에 북경에 이 갈까, 가디 못할까 하고 이렇게 물어보는 겁니다. 그래서 자, 다음으로 이 노골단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는 이렇게 짓과 지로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타는 타와 타로 표기가 같습니다. 그리고 나도 나와 나로 표기가 같습니다. 그리고 화는 이렇게 화와 화로 위쪽에 히읗이 두 개인 그 표기가 다릅니다. 그리고 즘에서 즘은 이제 이 우리의 음가랑 똑같이 이렇게 이 즘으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감은 간과 간으로 이렇게 설은 셔와 셔로 약간 표기가 다릅니다. 그리고 자, 중간 노골단을 보면은 저가 저와 저, 화는 화와 화로, 아는 어와 오로, 이렇게 부는 부와 부, 능은 이렇게 닝과 능으로, 뇨는 이렇게 녀와 냐오로 현실음, 이상음과 현실음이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자, 이 노걸대언을 보면은 모로리로다, 모로리로다. 그 말을 어찌 니라리요. 도착할까, 북경에 도착하지, 금음에 도착할까 도착하지 못할까는 이렇게 모를 일이란 거 말했습니다. 그래서 모로리로다. 그 말을 어떻게 말하겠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그 말을 어찌 니라리요. 모로리로다. 그 말을 어찌 니라리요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중간 노걸대언을 보면은 이 말을 내 능히 헤아리지 못하나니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말을 내가 능히 이렇게 대답할 수 없다고 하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말을 내 능히 헤아리지 못하나니라고 되어 있습니다. 잘 봐주십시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